<laughs> 센세를 쓰러뜨려야 진정한, 네?
그래서 난 인정하고 있어. 센세가
센세가 나온다고요? 여기? 또 무서운 애 나와?
쟤를 쓰러뜨려야 해.
제가 어디 있어? 혈흔을 만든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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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원신이 나왔어, 오빠.
어, 쟤랑 싸워.
어! 어! 어머, 어머, 너무 세셔. 어머, 너무 세셔. 나 굴러야겠다. 뒤로 굴러야겠다. 아! <laughs> 뭐야? 쟤는 장갑이 하나도 없는데 쎄.
실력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래, 널 낙사시키겠다. 아! 안 돼! <laughs> 아까 걔보다 센 것 같아. 됐어, 됐어, 됐어.
다리는.
타이팅 했어. 그래, 그래, 로곤 했어. 때려봐, 때려봐. 그렇지.
백백
Back, back, back.
스태미나 스태미나.
아, 스태미너. 스태미너. 아, 뒤로, 뒤로, 뒤로 굴러. 뒤로 굴러. 뒤로 굴러. 뒤로 굴러. 좌로 굴러. 우로 굴러. 아, 아, 요. 아, 어떡한담?
만약에 필요해지면 S편 빨고.
빨자, 빨자, 빨자. 빨자, 빨자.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야, 야, 야. 야, 야, 야! 야! 때릴 기회를 주세요, 때릴 기회를. 제가 뒤로 갔을 때? 나 S병 빨아, S병. 그렇지. 저 잠깐 뒤로 갈게요. 아, 야, 얘를 좀 넓은 데로 유인할까? 누가 나를 팔로우 했나봐. 건국님 감사합니다. 어떡하지? 야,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보란 말이야. 혈흔을 만져? 아니, 아니. 그럴 때가 아니야. 그치, 그치. 아, 가드하면서 도세요.
이걸로 해야겠다.
아.
하스스톤이랑 비교가 안 되네.
야.
뽕이 훨씬 좋다.
가드 잡아? 아, 맞다. 로곤 해야 돼. 그렇지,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아, 로곤 안 했구나. 로곤 하러 갈게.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달려! 달려! 로곤해, 로곤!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로곤해, 로곤! 어딨니? 됐다, 됐다, 됐다. 내가 떨어지게 생겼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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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떨어진다! 나 떨어진다! 나 너무 내가 궁지에 몰렸잖아. 제가 세 번 때리면 내가, 제가 세 번 때렸을 때 내가 쟤를 때려야 되겠어. 로곤, 로곤. 잠깐만! 잠깐만요. 도망, 도망, 도망. 로곤을 좀 할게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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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 다음에 회복을 해야 될 것 같아. 한 것도 없는데 회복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그 다음에 가드를 해. 한 환불의 불사만 안 건드리면 뭐예요?
아이씨. 더 때려봐! 더 때려봐!
스태미너 게이지를 봐.
어? 어머! 어머, 제가 날 때리면 스태미나가 다네? 어머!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대충 알겠다. 내가 저 틈새를 노려야 되네. 방패? 아, 방패 물리컷이 있구나. 야, 야. 오, 어머, 어머, 잠깐만요. 야, 나 회복할게, 회복할게. 방패 막아. 방패 빼고. <laughs> Round shield? 달인 사거리가 더 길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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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너 너무 연속해서 때리신다. 아, 나 크다, 나 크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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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체력 좀 해볼게. 체력 회복해. 형, 여기 어디 가고 있는 거니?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원시인 어디 갔니? 아, 원시 어디 갔는지 모르겠으니까 한 번 더 해볼게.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깨알 보스가 아직 많이 남았다고요? 정말 살려주세요. 아, 회피는 잘해. 아, 저 옛날보다 피구를 하면 회피를 잘 써. 그래서 끝까지 살아남는 게 나였지. 아, 어쩔 수 없다. 일단 좀 맞아주고서 맞는다는 게, 그러니까 내가 직접 맞는다는 게 아니라 방패로 맞는다. 이리 와봐! 야, 야, 뭐 한 게 없잖아. <laughs> 아, 뭔가 oh my god을 외치게 되는 그런. 안녕히 계세요. <laughs> 싸워보라고? 아, 어차피 화토불 갔다 왔으니까 싸워볼까?
아, 싸워.
어떡하지? 이야! 아! 일단 뒤로 간다. 그렇지. 화염병을 던져볼까?
회복해.
아, 회복해야 돼. 저 회복하러 갈게요. 저 회복하러 갈게요. 원시인님. 로건 해야지, 로건. 내가 로건도 안 하고 있어? 로건 했어, 오빠? 나 로건 했어? 그건 내가 봐야지. 내가 왜 묻고 있는 거야. 한 번 더 먹을까? 한 번 더 먹어?
아니, 딱 필요할 때만 마셔.
야, 야.
그래.
어머! 아, 근데 뭔지 알겠어. 그 나를 만나자마자 로건부터 한다. 로건! 아직 안 되네. 로건! 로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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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요!
누르기.
구르기?
얘기했지만.
알았어.
넓은 곳으로 가야겠어. 이리 와! 원시인 이리 와! 그렇지, 우쭈쭈 잘한다. 우쭈쭈 잘한다. 넓은 곳으로 와. 그래.
록은 풀렸어.
어, 로건 풀렸어? 로건 풀렸어? 그럼 도망. 여기서 싸우자. 여기서 싸우자. 어디 갔니? 됐다.
달인은 일정 이상 가면은 원래 제 위치에 돌아가.
아, 그래? 나쁜 달인 같으니라고. 근데 이름이 달인인지 어떻게 알았어? 아이, 야, 야!
나중에 알게 돼.
야, 야.
야, 빠져. 스태미너가 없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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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케이, 오케이.
스태미너가 없어.
아, 나 다음에 스태미나 많이 챙겨봐. 오빠, 이건 아닌 것 같아. 어, 저 뒤에 저 headache 걸린 사람 누구지? 응. Lock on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지. Lock on.
빠져. 빠지라고.
야! 어, 잠깐만, 나 떨어진다. 어, 야, 야, 얘를 떨어뜨리자. 떨어뜨리자. 떨어뜨리자! 그렇지. 어, 했어! 했어! 야! 오빠 어때? 내가 해냈어!